안녕하십니까. 경륜박사 홍성현입니다. 사 일 경륜 삼 일째로 평소에는 토요 경주 성적에 따라 결승 진출자가 결정되지만 이번 주는 일요 경주가 예선인 만큼 배팅 전략 세울 때 참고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한 우수급은 매경주 파워파와 비파워파 선수들이 치열한 라인 대결이 펼쳐지기 때문에 적절한 이변 전략을 세워야겠습니다. 자, 그럼 팔월 십사일 일요일 한방승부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선택한 경주는 부산 우수 사 경주와 광명 특선 십사 경주입니다. 먼저 부산 사 경주입니다. 일 번 윤우신, 이 번 박상서, 삼 번 장인석, 사 번 김태훈, 오 번 김주동, 육 번 김정훈, 칠 번 조봉철이 출전을 합니다. 자, 이번 경주는 특선급 출신 선행강자 칠 번 조봉철이 강축으로 나서는 경주입니다. 조봉철 이틀 동안 선행력 앞세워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현재 사 연승 중인데 금주 선행 시속이 더욱 좋아졌습니다. 금요경주와 토요경주 한 바퀴 선행승부로 경기 주도하면서 우승을 차지했는데 이백 미터 랩타임이 십일 초 이삼 이육이 나왔죠. 자, 오늘 조봉철은 김주동, 박상서, 박상서, 김주동과 협공을 펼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조봉철, 김주동, 박상서 세 선수 모두 파워파 선수들이죠. 조봉철과 김주동은 진주 상남팀, 조봉철과 박상서는 해병대 출신 선후배 사이이기도 합니다. 조봉철과 박상서는 금요 경주에서 함께 편성이 되었었는데 당시 조봉철이 진주팀 후배 유성철을 후미에 챙기면서 동반 입상을 했고 박상서는 유성철 마크를 하면서 삼 착을 했습니다. 자, 오늘 조봉철은 김주동, 박상서, 박상서, 김주동 둘 중 한 명을 후미에 붙일 가능성이 높은데 아무래도 박상서보다는 진주 상남팀 경남권 후배 김주동을 후미에 붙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조봉철과 김주동은 이미 특선급에서 세 차례 동반 입상 성공한 경험이 있는데 두 번을 김주동이 우승을 했고 한 번 조봉철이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자, 조봉철 오늘도 선행력 앞세워서 경기를 주도할 가능성이 높고, 조봉철 후미 김주동이 마크하고 김주동 후미에 박상서가 자리를 잡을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 초반 자리 잡기는 조봉철, 김주동, 박상서 순으로 위치를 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 조봉철 앞에는 또 다른 파워파 후배 김태훈이나 아니면 어제 조봉철 앞에 위치를 했던 윤우신이, 윤우신이 위치를 할 수 있는데, 김태훈이 앞에 위치를 하던 윤우신이 앞에 위치를 하던 조봉철은 오늘도 선행력 앞세워서 씩씩하게 경기를 주도하면서 오 연승을 노릴 수 있겠고, 김주동이 조봉철 후미 밀착 마크하고 박상서도 김주동 후미를 따라가는 레이스 전개 예상이 됩니다. 김주동과 박상서도 팔십칠 년 오임 친구이기 때문에 박상서가 김주동 상대로 들여대기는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는 만큼 김주동이 선행력 앞세워서 가볍게 오 연승 성공하고 김주동이 조봉철 후미를 밀착 마크하면서 결승선을 통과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봉철의 김주동, 조봉철의 김주동 함께 묶는 배팅 전략 쌍승 칠 호 경주권, 칠 호 경주권을 가장 먼저 강조 말씀을 드립니다. 과거 특성급에서 조봉철이, 김주동이 조봉철을 두 차례 이겼지만 조봉철이 선행 시속이 금주 상당히 빠르기 때문에 김주동이 조봉철을 추입하기는 조금 무리가 있는 만큼 쌍승 칠 호 경주권 강조 말씀을 드리면서 김주동 후미를 친구인 박상서가 또 따라갈 가능성이 높죠. 그렇게 되면 조봉철, 김주동, 박상서 일, 이, 삼 차 싹쓸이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삼 쌍승도 칠 호 이 경주권, 칠 호 이 경주권을 같이 강조 말씀을 드립니다. 이어서 광명 십사 경주입니다. 일 번 황승호, 이 번 이상용, 삼 번 김용규, 사 번 홍의철, 오 번 정춘규, 육 번 이기주, 칠 번 정하늘이 출전을 합니다. 자, 이번 경주는 백일 점대 득점 기록하고 있는 일 번 황승호와 칠 번 정하늘, 정하늘과 황승호가 우승을 다투겠는데, 자, 종합득점은 일 번 황승호가 앞서 있습니다. 하지만 황승호보다는 객관적인 기량에서 슈퍼특선 출신인 칠 번 정하늘이 앞서 있죠. 황승호는 아크 추입 의존도가 높지만 정하늘은 상황에 따라 다양한 작전이 가능합니다. 자, 황승호가 칠월 이일 낙차 부상 후 금주 첫 출전을 하지만 몸 상태가 완전히 회복이 된 것 같습니다. 금요 경주에서는 임채빈 마크로 이 착을 했고 어제는 김범수를 활용하면서 추입 우승 차지했던 황승호이고, 정하늘은 금요 경주에서 인치환과 함께 편성되어서 인치환 앞에서 젖히기 이 착, 토요 경주는 임채빈 마크 이 착을 했습니다. 정하늘과 황승호 그동안 여덟 차례 동반 입상 성공한 경험이 있는데 모두 정하늘이 우승을 차지했고 황승호는 여덟 차례 모두 정하늘 마크로 이 착을 차지했습니다. 오늘 정하늘, 황승호 협공 펼칠 가능성이 높고 여기에 삼 번 김영규까지 똘똘 뭉칠 수 있겠습니다. 황승호와 김영규가 김포팀 선수들이지만 황승호는 오늘 정하늘을 인정하면서 정하늘 후미를 따라갈 수 있겠고, 정하늘 앞에서는 삼 번 김영규가 경기를 주도해 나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초반 자리 잡기는 김영규, 정하늘, 황승호, 정충규 순으로 위치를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제 토요경주에서 선행승부 삼 착을 했던 김영규가 오늘도 선행력 앞세워서 경기를 주도해 나갈 가능성이 높고, 정하늘이 이런 김영규를 따라가면서 막판 추입 반격 노릴 수 있겠고, 황승호는 어김없이 오늘도 정하늘 후미를 마크하고, 정충규가 비파워파이지만 황승호 상대로 들이대기 쉽지 않겠고, 황승호 뒤쪽에서 차분하게 순리대로 경기를 풀어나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국, 결국 김영규가 선행 승부로 경기를 주도하고 슈퍼 특선 출신 정하늘이 이런 김영규를 활용하면서 추입 우승을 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 김영규를 배려하기보다는 조금 크게 넘으면서 황승호가 아홉 번째 동반 입상 성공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하늘의 황승호 백일 점대 득점 기록하고 있는 강자 정하늘과 황승호를 함께 묶는 쌍승 칠 일 경주권 배당이 일 점 이삼 배 정도 형성이 될 것 같은데, 일단 쌍승 칠 일 경주권 집중 투자 노려볼만 하겠고, 자, 삼 쌍승도 정하늘 황승호 중심으로 정하늘 앞에서 선행승부 펼칠 김영규냐, 아니면 황승호 마크할 수 있는 정충규냐 하는 싸움인데, 정충규보다는 정하늘이 김용규를 그래도 어느 정도는 배려하면서 추입을 할 수 있겠고, 김용규도 어제 선행 삼 착을 했던 만큼 삼쌍승도 칠일삼 경주권, 칠일삼 경주권을 강조 말씀을 드리면서 다시 한번 쌍승 칠일 경주권 단방승부, 한방승부로 추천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 한방승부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